이 휴롬에서 나온 핑크 블러썸이에요. 자, 먼저 너무 간단해. 작동하는 것도 그렇고 끼워 놓는 것도 그렇고, 얘 넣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거름망 여기다 딱 끼우고, 그 다음에 모터 같은 거 여기다 넣고, 그 다음에 요 속에 넣고, 뚜껑 끼워서 이렇게 하면 되고, 한 번 더 확인할 거는 이쪽에 오픈으로 돼 있는데 close 돼 있는지, 그 다음에 요거 열어놓고 얘는 주스가 나오는 거고 이쪽은 찌꺼기, 그리고 스위치는 이 뒤에 있어요. 위로 올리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오늘 제 주서, 주스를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양파즙을 하는 이유가, 저는 이 양파즙을 요리 양념장에 굉장히 많이 써요. 물김치 할 때도 막 이런 거 양파즙 정말 한 컵, 두 컵씩 넣기도 하고, 양념장에 들어가면 이게 오래 끓이거나 숙성하는 거에 굉장히 단맛, 감칠맛을 넣어서 사실 조미료가 필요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얼음통에다 넣어서 한 큰술 분량씩 해서 얘를 얼려서 쓰는 거예요, 나중에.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양파 찌꺼기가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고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, 이거는 정말 감자전 부칠 때 얘가 들어가면 돼요. 물기가 거의 없죠. 꼬득꼬득하니. 자, 자, 감자전을 하려고 감자를 강판에 갈다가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어, 감자 가는 기계가 뭐가 없을까 하다가 제가 찾아본 게 이 레꼴드라는 데서 나오는 감자가 갈리는 기계인데, 이게 여기 레꼴드라는 데가 뭐 미니 믹서기, 와플 메이커 이런 게 다 있는 데예요. 자, 이게 어떻게 갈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강판에 가는 것처럼 잘 갈렸죠, 곱게. 자, 이게 고기도 갈려요. 제가 여기 해보니까 고기 많은 양 안 할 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자, 감자를 갈면 감자에서 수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이렇게 물이 흥건한데 저는 일단 체에 받칩니다. 이렇게 체에 받치면 이걸 꼭 짤 필요, 누를 필요도 없이 그대로 둡니다. 그래서 얘는 쓰고 여기다 쓸 거고, 자, 이렇게 보면은 벌써 맑은 물이 위에 뜨고 밑에는 이제 녹말가루가 가라앉았어요. 그 이 위에 조심히 들어서 이거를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놔두라고 하거든요. 아직 삼십 분 안 됐지만 보여드려야 하니까. 그래서 이 물은 버릴 거예요. 이 물은 전혀 안 쓰고 이 맑은 물은 버리고 밑에 이렇게 전분가루가 나오죠. 그럼 이거는 이제 여기에 들어가면 돼요.